안녕하세요. 토이천국입니다. 오늘은 짱구는 못말려 메모리 게임에 대해서 리뷰 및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족 게임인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거 협찬해 주신 분이 있는데 시원님께서 직접 보내주셨고요. 어, 다시 제가 또 시연을 한 후에 어, 시원님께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메모리 게임 설명서가 들어있어요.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모리 카드 게임 규칙이 나와 있어요. 개요는 게임 연령은 오 세 이상이면 뭐 오 세 이상 어린이부터 어른까지 다 할 수 있고요. 게임 시간은 십오 분 내외라고 해요. 게임, 게임 인원은 두 명에서 네 명까지 즐길 수 있고요. 구성물은 종이 타일이 마흔여덟 장이 들어있어요. 별 한 개짜리 일 점짜리가 어, 십팔 종 두 쌍이 들어있고요. 어, 이 점짜리 별 모양 카드가 사 종 총 두 쌍에서 여덟 장, 그 다음에 마지막 삼 점짜리 별 모양 세 개가 있는 카드가 이 종 총 두 쌍에서 네 장이 들어있네요. 자, 게임 목표는 같은 그림의 위치를 잘 기억해 가장 많이 찾아내는 사람이 승리한다고 해요. 게임 준비는, 어, 사십팔 개의 타일을 뒤집어 잘 섞어 뒷면으로 깔아둔다. 가위바위보로 선을 정한다. 선부터 시계 방향으로 자신의 차례를 진행한다. 모든 타일을 놓아도 되고 연령 인원수에 따라 그림처럼 줄여서 깔아도 됩니다. 게임 방법, 자신의 차례가 되면 뒤집어 놓은 타일 중 두 개를 열어보고 짝이 맞았는지에 따라 아래와 같이 진행한대요. 어, 짝이 맞았을 경우에는 해당 타일 두 개를 자기 앞에 가져와서 갖고 즉시 자기 차례를 또 진행한대요. 이런 식으로 틀릴 때까지 계속 자기 차례를 진행할 수 있고요. 짝이 맞지 않았을 경우에는 해당 타일 두 개를 다시 안 보이게 뒤집어 놓는다고 합니다. 자, 게임 종료는 마흔여덟 개의 타일을 전부 가져가게 되면 게임이 끝나고요. 승자 결정은 가져온 타일이 가장 많은 사람이 승리, 승리하는데 옵션 규칙이 있대요. 삼 점, 이 점, 일 점짜리가 있다고 했죠. 가져온 타일의 점수를 합산해서 가장 점수가 높은 사람이 승리한대요. 한 쌍의 짝은 점수를 한 번만 계산한다고 합니다. 자, 예를 들어 삼 점짜리 타일 두 개는 육 점이 아니라 삼 점으로 계산을 하면 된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 일단 이 카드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뜯어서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드를 다 준비를 해봤는데요. 제가 이, 어, 이 화면이 좀 한정이 있는 관계로 한계가 있어서, 어, 스물네 장을 하니까 화면에 맞더라고요. 그래서 스물네 장을 이렇게 준비했는데 똑같은 그림 두 장씩 해서, 어, 열두 쌍을 준비를 했어요. 자, 그러면은 이 카드를, 스물네 장의 카드를 잘 섞어주시고, 마구마구 섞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뒤집어서 깔아주세요. 이렇게 여섯 장씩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쪽으로 조금 더 갈까요? 자, 이렇게 해서 네 줄 깔면 맞더라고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음, 저는 공간의 제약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스물네 장만 깔았지만 원래는 마흔여덟 장이에요. 많은 수에 최대 네 명까지 할 수 있으니까 그 수가 다르려면 마흔여덟 장을 다 깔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놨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어떻게 하는 형식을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짱아, 짱아 대 이 액션 가면, 짱구 액션 가면 이 편으로 나눠서 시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짱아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두 장을 뒤집으라고 그랬죠? 그래서 짝이 맞으면 가져가라고 했어요. 어, 근데 다르네요. 그러니까 다시 뒤집고요. 짱아는 한 장도 못 가져갔어요. 자, 그러면 이제 액션 가면 짱구 차례가 되었네요. 자, 그러면 고 이거 어, 아까 나왔던 것 같죠? 자, 뒤집겠습니다. 제 기억력이 줘야 될 텐데. 짝이 맞지 않은 짱아는 그러면 아까 여기였던 것 같아요. 맞는지 모르겠네. 오, 맞아. 그래서 짠 두 개가 맞았으니까 잘 기억을 잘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짱아 편으로 가져갑니다. 그 다음에 또 할 수 있죠. 쭉 하고 이쪽 해볼게요. 오, 아니었어요. 그러면 다시 뒤집고 그러면은 이제 짱구 액션 가면 편. 자, 어딜까요? 오, 이거 하고 여기 어, 아니었어요. 다시 뒤집어 주세요. 네, 짱아 차례. 그러면 여기 한번 열어볼까요? 여기 하고 여기 어, 아니었어요. 다시 그러면 뒤집고 짱구 차례가 되겠습니다. 액션 가면 짱구 이쪽. 어? 아까 이거 어디 있었지 않았나? 짠, 어, 아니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짱아 차례. 아까 분명히 어디서 봤는데. 아, 이게 아니었고, 그러면 짜, 짱아 아니었어요. 그러면 짱구 차례 가고, 여기, 어, 아니네요. 다시 뒤집고, 짱아, 짱구인데, 어? 이 짱아 아까 어디서 봤는데, 자, 어디서 봤었죠? 여기하고, 여기였던가요? 어, 맞았어요. 액션가면 짱구 가져갔습니다. 그러면 또 할 수 있죠. 한 번 더. 어? 이 친구 아까 여기 아니면 여기였었는데, 여긴가? 아, 아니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짱아 차례. 여기, 어, 아니었네. 여기 아니었어요. 그러면, 어, 여기? 오, 맞았어요. 이렇게 집었는데, 이렇게 맞았고, 그럼 한 번 더. 어, 여기. 어, 이것도 아까 어딘가 있었는데? 오, 맞았어요. 지금 짱아가 거의 많이 가져가고 있어요. 자, 여기 짱구. 여기, 여기 아니면 여기? 짠! 아, 아니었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액션가면 짱구 차례. 여기, 그러면 여기? 아, 아니었네요. 이것도 아까 나온 것 같았는데. 자, 그 다음에 짱아 차례. 여기, 여기? 아, 아니었네요. 자, 마구마구 헷갈리고 있습니다. 어디서 본 듯은 하고. 액션가면 짱구 차례. 여기, 여기? 아니었어요. 자, 다시 뒤집고. 짱아 차례. 여기, 어, 여기, 와, 맞았어요. 자, 또 할 수 있죠? 그러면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아니었어요. 그러면 여기 하고, 여기, 오, 맞았어요. 자, 짱구도 오랜만에 가져갑니다. 그러면 여기, 하고, 여기, 아, 아니었어요. 이것도 어디서 봤는데. 자, 그 다음에 짱아 차례. 여기, 어, 여기, 여기, 어, 그렇죠. 짱아가 가져갔습니다. 지금으로선 짱아가 이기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 여기, 아, 아니었네요. 자, 이제 짱구 액션가면 차례. 여기, 여기, 어, 아니었어요. 짱아 차례. 여기, 여기, 어, 아니었네요. 자, 짱구 차례. 여기하고, 여기, 어, 아니었어요. 아니었는데, 지금 제 짱아 차례인데, 여기, 여기, 그렇죠. 자, 가져가고, 또, 먼저 할 수 있죠? 여기, 어, 여기, 어, 아니었어요. 이제 짱구 차례. 짱구 액션가면 짱구 차례인데, 여기, 여기, 네, 맞았어요. 그 다음, 여기, 아, 여기, 맞고요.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어, 맞았어요. 그럼 나머지는 뭐 같죠, 뭐. 자, 마지막에 짱구가, 액션가면 짱구가 역전을 한 것 같은데. 자, 아까 승자는 개수로 정할 수도 있고, 이 점수로도 정할 수 있다고 했거든요. 자, 그러면은 점수로 하면 누가 이기고, 개수로 하면 누가 이기는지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는 짱할 것, 이거는 짱구가 획득한 카드. 자, 볼게요. 자, 그러면은 이게 개수로 하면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열두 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 동점이에요. 이게 둘 다 동점. 카드 개수로 하면 무승부고요. 그러면은 점수로 해볼게요. 점수는 아까 한 장당 하나만 치라고 했죠? 일 점, 일, 이, 삼, 사, 오, 육 점. 짱아는 육 점이고요. 그럼 짱구, 액션가면 짱구의 점수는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 별이 많은 카드를 이 액션가면 짱구가 획득을 많이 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짱구, 액션가면 짱구의 승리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모든 시연 마치도록 할게요. 자, 지금까지 짱구는 못말려 메모리 게임에 대해서 리뷰 및 시연해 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어, 가족과 또 친구들과 함께 간단한, 규칙도 간단하니까요. 함께 즐기시면 좋은 어, 게임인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제품으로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저희 토이천국 채널 구독, 좋아요, 공유, 알림 버튼 꾹 눌러주신 거 잊지 마세요.